오늘 2학년 6반 김우주 군이 행복으로 가는 길을 모두 암송하였기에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도경 박나경의 교육 철학과 교육 사상과 교육 지도 이념으로서 실행 중인 사항으로 홍익호저 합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 나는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서 이룩한 빛나는 전통의 충남중학교 학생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나 자신과 자손들의 행복한 삶을 이루고자 올바른 인성을 도야하며 인격을 함양하고 학업 성취와 목표 달성을 위하여 합리적이며 과학적이고 육하원칙적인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사고와 사물의 본질과 이치를 바르게 깨닫는 정각에 정진하며 창의성을 발휘하여 훌륭한 인재가 되고자 다음 사항의 실천을 다짐한다. 천명지위성이요 솔성지위도요 수도지위교라. 사람이 태어날 시 천의 갑, 을, 병, 정, 무기, 경신, 임계와 인의 부, 무와 지의 인묘, 진사, 오미, 신유술해, 자축의 기와 리에 의해 타고난 것을 명이라 하며 기, 공락, 기애노, 리, 지예, 인의 신을 성이라 하며 성에 따른 삶을 도라하고 자기의 타고난 성인 기와 리를 규명하여 중화될 수 있도록 배워 익혀 실천하는 것을 교라한다. 이것이 인성교육의 근간이다. 성 즉 마음심은 기와 리의 복합적 작용이니 감성과 이성이 중화된 마음의 경지가 양심이므로 양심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 지성은 매사에 지극한 정성을 다하는 것으로 지성을 중단 없이 계속하는 것을 지성무식이라 한다. 성자는 천지도야요. 성실한 것은 천지인 자연의 이치요. 성지자는 인지도야라. 성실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니 성심으로 인생을 살도록 한다. 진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사람들이 경험하고 알 수 있는 자연의 이치로서 삶 속에서 사물의 인식과 사유와 판단 및 행동하는 기준과 척도이다. 진리의 요체는 질서성은 우주와 태양계는 구심점을 중심으로 전체가 함께 공전과 자전으로 끝없이 질서 있게 운행되며 태양계는 태양을 구심점으로 지구를 비롯한 8개의 행성이 끝없이 질서 있게 운행되며 인체도 세포의 생성과 분화가 질서 있게 진행되고 반복성은 우주와 태양계의 운행은 끝없이 반복되며 인체도 혈액순환과 숨쉬는 것도 반복되며 변화성은 태양계의 운행에 의해 춘, 하, 추, 동의 사계절의 변화가 있고 인체도 생, 소년, 장년, 노년, 사의 신체 변화가 있고 규칙성은 태양계의 운행은 규칙적이며 인체도 순환과 숨쉬는 것도 규칙적이며 조화성은 이들의 현상인 질서, 반복, 변화, 규칙이 상호 조화를 이루어야 우주와 태양계처럼 신비롭고 장엄하고 화엄하고 경이로운 현상을 지속하여 끝없이 운행되고, 인체도 질서, 반복, 변화, 규칙이 상호 조화를 이루어야 생명이 건강하게 지속된다. 이것이 진리의 5대 요체이다. 진리는 삼라만상이 존재할 수 있는 근원적 이치이니 진리에 어긋나면 사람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나 삼라만상은 혼돈으로 파괴되어 소멸됨을 인식하고 지침으로 명심한다. 근원 불사면 전체 부진이라. 근원을 생각하지 않으면 전체를 알 수 없느니라. 현송 김종정. 도경삼적은 어리석음을 깨닫고 지혜를 밝힐 수 있는 기본 가치로서, 정심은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것으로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니 일체 유심조이다. 화엄경. 정언은 말을 때와 장소에 맞게 바르게 하는 것이니 언시와 복지근이며 말은 화와 복의 근원이 된다. 정행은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으로 시중주역이라 하니 정심, 정언, 정행을 실천하도록 노력한다. 덕은 기인 감성, 즉 두려움인 공, 즐거움인 락, 기쁨인 희, 슬픔인 애, 성냄인 노와 리인 이성, 리인 지혜, 인의 신을 증과 화를 이루어 바른 마음과 말과 행동으로 생활에서 당연히 지켜야 할 5가지 덕목이니 오덕을 행함이 선이며 선에 의해 인성의 품격인 인격이 결정되고 사람으로서 가치와 존엄성을 갖추게 되어 금수와 구별된다.